네, 오늘 비트코인 한번 오랜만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래도 며칠 동안 이제 작년 하반기는 좀 힘들었다면 올해 상반기 시작부터는 굉장히 좀 좋은 흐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시그널들이 좀 나온 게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살펴볼 건데, 지금 결국 이전에 중요했던 저점 자리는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었고, 이 지점을 다시 한번 깨지 않는 모습을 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최근 추이는 이렇게 크게 봤었을 때 이런 식의 박스 형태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박스 형태는 항상 하단에서 자리가 잡히면 상단까지 보통 가려고 합니다. 반대도 마찬가지, 상단에서 실패하면 이제 하단까지 오려고 하고요. 그래서 이런 식의 항상 박스권들은 하단에서 상단에서의 움직임만 잘 보시면 돼요. 아, 돌파가 똑바로 안 나와? 그럼 하단 가는 거고, 하단에서 이탈 안 나와? 상단 가는 거다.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기본적으로 안 깨져? 어, 안 깨지면 상단까지 가는 거예요. 깨, 여기서 돌파 안 나와? 밑에까지 가는 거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살리기만 하면 또 우리 이천이십육 년도 일 분기는 아니면 혹은 상반기는 굉장히 좀 기대감 가득한 그런 모습들로 이어질 가능성들이 높아질 수 있는 지점이라 잘 봐야 되는데, 이런 자리들에서 이제 항상 잘 지켜봐야 되는 것들은 어렵지 않아요. 어쨌든 내려왔을 때 정확하게 내가 어떤 움직임들이 나와야 얘를 확실하게 기대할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느냐, 이제 이거를 잘 재고를 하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 전혀 어렵지 않다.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패턴이죠. 뭐 그냥 뭐 이렇게 삼중바닥형 돌파 패턴이 나오기도 하고요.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이중바닥형 돌파가 나오기도 해요. 뭐 아니면 그냥 마구잡이 이렇게 길게 움직이다가 가는 패턴도 나오죠. 어쨌든 다 똑같아요. 생긴 것만 다 다른 거야. 이 이렇게 생겼나 이렇게 생겼나 이렇게 생겼나 다 왔다 갔다 해주다가 매수세가 이겼을 때 위로 돌파가 나옵니다. 매도세가 이기면 당연히 아래로 이탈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자리들에서 위로 돌파만 나오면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자리가 열리는 게 맞고, 여기도 마찬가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다가 종가상 얘기하는 거예요. 종가로 돌파 나오면 밀어붙이는 모습들이 잘 나온단 말이죠. 박스권 하단에서 특히나. 근데 이번에도 어때요? 좀 확대를 해드릴까요? 확대를 좀 해드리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조금 힘든 시간 보냈지만 결국에는 종가상 돌파를 만들어냈어요. 여기는 이제부터는 뭐예요? 매수세의 점령 지역이 된 거야. 그러니까 점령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뭐예요? 진격하라 할 수 있는 충분한 자리죠. 그래서 지금 자리부터 충분히 이제 기대를 할 수 있고, 우리 뭐 메이저 종목들 포함해서 알트들도 포함해서 이제 다 같이 어쨌든 상승 나올 때 하락 나올 때 이렇게 횡보장에서는 전, 전 종목들이 각개전투를 하지만 상승장 하락장은 특히나 코인 시장은 다 같이 움직이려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좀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점들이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대응적인 전략들은 어떻게 가져가시면서 보시면 되냐면, 메이저 종목들은 비트코인 포함해가지고 뭐 이더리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냥 계속 홀딩하시면 돼요. 문제될 게 없어 지금은. 그래서 계속 홀딩하시면 되는데, 지금 이제 여기서 가는 시나리오가 한 번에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지. 당연히 이게 제일 좋고, 약간 눌림목 잡았다 가도 상관은 없어요. 실질적으로 이제 여기는 매수세 점령 지역이 됐기 때문에 밑으로 깨질 가능성도 굉장히 당분간 낮고, 깨지지만 않으면 흐름은 계속 가는 거야. 그래서 메이저 종목들도 계속 홀딩 관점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alt 종목들도 이제 alt들은 메이저보다 훨씬 더 강하고 빠르게 움직이죠. 돌아가면서 이제 슬슬 이 비트가 물론 받아준다라는 가정이 계속 붙어야겠죠. 여기가 깨지면 안 돼요. 깨지면 다 같이 나락입니다. 그래서 안 깨지는 선에서 자리 잡고 계속 반등치기 시작하면 alt들은 더 크게 움직일 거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제가 딱 나눠드리면 가격까지 그냥 업비트로 삼아서 기준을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요 가격 위에 있을 때 한 일억 삼천, 일억 삼천팔백만 원 정도 되네요. 일억 삼천팔백만 원 적어드릴게요. 일억 삼천팔백만 원 이상에 있을 땐 메이저 계속 홀딩이고요. alt들도 무한 홀딩입니다. 그냥 추세로 계속 길게 가져가세요. 어디까지? 일억 칠천오백에 닿을 때까지 계속 끌고 가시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요렇게 전략을 세우시고, 여기 지금 일억 이천에서부터 여기 사이죠. 일억 이천에서부터 일억 삼천팔백까지는 물론 지금은 그림은 좋긴 한데 여기 안에 갇혀 있을 때는 좀 이 순환매가 많이 돌 거예요. 종목들이 다 같이 가는 장세보다는 순환으로 오늘은 더 올라가, 내일은 더 올라가, 이렇게 움직일 거라고. 요 안에서는 무작정 추세보다는 종목들 펌핑 나오는 것들 그때 들어가시라고 하는 게 아니라 종목들을 좀 잘 분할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만의 기술들, 노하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기반으로 해서 종목들이 미리미리 좋은 자리들 선점할 수 있는 것들만 선점을 해놓고 한 종목 툭 하고 쳐주면서 올라가면 그 종목 크게 하나 먹고, 그러니까 장대양봉 당 쏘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먹고 익절해버리고 다른 종목 들어가고, 요 일억 이천에서부터 일억 삼천팔백까지는 요런 순환매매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하시고, 뭐 가능성은 지금 낮다라고 보이는데요. 요 일억 이천 정도가 깨지면 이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눈물 콧물 다 나와도 던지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전략 짜놓고 보고 계시고, 어쨌든 지금 기본 베이스랑 흐름 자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약간 눌림목 잡고 가도 전 충분히 다시 한번 상반기 기대할 수 있는 움직임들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 뭐 작년도 항상 상반기에 움직임들이 좋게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좀 참고하시면서 당분간 좀 보고 계시면 alt랑 뭐 비트코인도 포함해가지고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서 그 부분 체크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제 종목들도 타점 나오는 것들 하나하나 올려드리고 대응들도 실시간으로 계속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외에도 다양한 컨텐츠들 멤버십에서도 진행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구독 버튼 옆에 있는 멤버십 버튼도 한 번씩 같이 잘 살펴가시면 더욱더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